안녕하세요. 나담입니다. 이번 시간은 기축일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간의 기토는 논이나 밭, 정원 등 작은 땅으로 마른 땅을 의미합니다. 지지의 축토도 논이나 밭 정도의 작은 땅으로 겨울에 언 땅을 의미하고 육친으로는 비견에 해당되며 띠 동물로는 소입니다. 기축일주는 온화하고 순박합니다. 내성적인 기질이 있고요. 너무 신중하여 소심하다는 말을 듣곤 하지만 진정성이 있습니다. 호인으로 겸손하고 침착합니다. 봉사 희생적인 면이 있고 부지런합니다. 기축일주는 황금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느림을 좋아하고 조용합니다. 말이 적으며 자신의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수줍음도 있고요. 황소 고집 아시죠? 은근히 고집이 세고 인내심이 강합니다. 다소 고지식한 면이 있고요. 사명감이 투철합니다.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끈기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은 고집스럽게 밀어붙이기도 하지만 주어진 일에 대해서는 최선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기축일주는 자기 관리에 철저함이 있고 자신을 억제하고 통제하는 힘이 강합니다. 변함없는 믿음과 신의가 있는 독실한 기질로 관찰하고 연구하는 학문적인 특성이 뛰어납니다. 대인관계는 좁은 편이고요. 기축일주의 축토는 화개성입니다. 감각이 뛰어납니다. 타인의 특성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철학, 종교 쪽에도 관심이 많고요. 사주팔자 형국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